안녕하세요, 주하영입니다. 여러분은 상식적인 사람들인가요? 대부분 사람들은요, 본인이 굉장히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사람이라 생각해요. 그런데 그렇지 않은 이유 지금부터 설명드릴게요. 제가 여러 번 추천드렸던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의 어, 이번에는 행운에 속지 마라라는 책인데요. 꼭 한번 읽어보시고요. 여기에서 러시안 룰렛 게임이 나와요. 그게 뭐냐면은요, 총구가 여섯 개가 있는데 거기에 총알을 하나 넣어요. 그래서 어, 게임을 하는 거예요. 그걸 딱 해, 이제 당겼을 때 살면은 게임에 이기는 거죠. 거기에 뭐 어마어마한 상금을 걸 수도 있고, 그래도 어쨌든 육분의 일 확률로 죽을 수도 있어요. 즉 어마어마한 돈을 벌 수도 있고, 네, 꼴까닥 할 수도 있는 거죠. 근데 우리 현실이 이 러시안 룰렛보다 훨씬 더 심한 어떤 확률 게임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이게 이런 거예요. 러시안 룰렛 같은 경우는 총알이 하나 있고 총구가 여섯 개라는 게 보이잖아요. 그런데 우리 현실에는요, 총구가 안 보여요. 무슨 말이냐면은 예를 들어 내가 어떤 경우의 수가 이십분의 일의 확률이라고 했을 때 열아홉 번 동안 그게 안 생기면은 내 인생에 그게 안 생길 거라 생각을 해요. 그리고 더 심하게 만약에 이백분의 일의 확률이면은 백구십구 번 안 생기니까 나한테 그런 일이 절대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해요. 즉 사람들은 내가 잘 될 거는 생각하지만 내가 잘 안 됐을 경우를 잘 생각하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현실에서 많은 사람들이 본인이 합리적이고 현실적이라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왜? 현실에는 우리가 모르는 그 black swan, 즉 뭔가 내가 예상치 않았던 어마어마한 사건들이 일어나거든요. 예를 들어 볼게요. 내가 자녀를 어, 출가시켰어. 두 아이가 결혼을 했어. 그런데 그 아이가 결국에는 이혼을 하고 나한테 아이를 맡겼어. 여러분 그걸 예상하고 그렇게 결혼시키셨나요? 그렇지 않죠. 내가 치킨집을 열었어. 그런데 하필 코로나가 터졌어. 그래서 내가 치킨집을 닫았어. 우리 그거 예상하고 치킨집을 여나요? 그렇지 않죠. 이렇게 생각보다 많은 변수들이 내 인생에 들어오고요. 나는 속수무책으로 당하는 경우가 훨씬 더 많다는 거예요. 근데 사람들이 왜 상식적이지 않냐면요, 이런 충격적인 위험에 대해서 경고해 주어도 사람들은 고마워할 줄 모른대요. 사람들은 자기가 듣고 싶은 얘기만 들어요. 그래서 누군가 투자를 할 때, 뭐 주식이나 비트코인을 할 때도 안 될 부분에 대해서 뭔가 지인이 얘기를 하면은 그건 듣고 싶지 않아요. 그런데 주변에 같이 비트코인 주식하는 사람들이 야, 이거 종목 좋대, 여기서 돈 벌 거야 하면은 돈을 훅 집어넣는 거죠. 그렇게 사람들은 생각보다 네, 비상식적이고 합리적이지 않아요. 또 뭐라고 말하면요, 현실 세계에서는 총구가 보이지 않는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러시안 룰렛 게임은 총구가 여섯 개인 게 확인이 되는데 우리 현실에서는 어떤 총구가 몇 개 있는지를 우리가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생각보다 불확실성에 많이 노출되어 사는 어, 어떻게 보면 운명들이기 때문에 내가 여기에 대해서 자꾸 생각할 수밖에 없어요. 누군가는 왜 재수없는 생각을 하냐라고 하지만요, 그게 현실이에요. 그런 일이 일어났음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살아남을 수 있는 나의 목적이 없으면요, 인간은 생각보다 빨리 무너지고요, 쉽게 무너진다는 거죠.